서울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 일 서울 홍익대학교 체육관에서 펼쳐진 이천이십오 년도 교양농구리그의 첫 번째 경기에서는 북산팀과 능남팀이 맞붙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수업의 일환이 아니라 두 팀 모두 지난 팔 주간 연습하며 다져온 팀워크와 전술을 바탕으로 진지하게 임한 공식 경기였다. 초반부터 양 팀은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으며 북산팀은 빠른 패스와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경기를 주도했다. 손사라, 정도용, 이강민, 신준식, 윤창구, 서겸 등 북산 선수들은 체계적인 포지셔닝과 끊임없는 커뮤니케이션으로 조직적인 플레이를 이어나갔다. 반면 능남팀은 조용현, 이창민, 김영진, 최종윤, 최민준, 김민찬 선수를 중심으로 반격을 시도했으나 북산의 압박 수비와 트랜지션 속도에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경기 중반 이후 북산의 연속 득점이 이어지며 점수차가 벌어졌고 결국 승기는 북산에게 돌아갔다. 현장에서 집계된 스코어 시트에 따르면 경기 전반 종료 시 북산팀은 총 십칠 점을 득점하며 능남팀을 압도했다. 능남팀 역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응집력을 보여주었으나 북산의 강력한 수비 조직과 빠른 템포에 맞서기엔 역부족이었다. 이번 경기를 통해 참가 학생들은 단순한 경기 이상의 가치를 느낄 수 있었다. 한 학생은 매주 땀을 흘리며 연습했던 시간이 오늘 경기에서 그대로 드러나 뿌듯했다고 소감을 전했다. 홍익대 농구리그 화려한 출발. 북산이 능남을 넘고 첫 승 신고. 홍익대학교 교양농구리그는 스포츠를 통해 협동심과 리더십 실전 감각을 배우는 것을 목표로 하며 학생들의 건강한 대학생활과 공동체의 식을 키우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후 펼쳐질 경기들에서도 참가자들의 성장과 열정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사진 홍익대학교 교양농구리그 이형주 교수 제공. 교양농구리그 스타트. 북산 능남과의 접전 끝에 값진 승리.